도서관이 키운 아이. 도서관이 키운 아이. 멜빈 리빙스턴 국립 멜빈은 리빙스턴 공립도서관에서 살았어요. 음, 실제로 살았던 건 아니고요. 거기에서, 거기서 아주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. 멜빈은 이 세상 모든 것을, 모든 것에 대해 조금, 아니, 아주 아주 많이 알고 싶었어요. 호기심 많은 멜빈에게 도서관은 정말 멋진 곳이었답니다. 도서관에선 모든 것이 꼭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요. 멜빈은 그게 마음에 들었어요. 멜